좋은 오후입니다. <laughs> 아, 싱그러운 신록의 계절이에요. 와우. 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가지고요. 가다가 꽃 구경 한번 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이 자그마한 꽃들이 포도송이처럼 생겼다가 이렇게 꽃이 피네요. 너무 예뻐요. 향기가 나는 꽃입니다. 무척 많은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로 옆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길을 걸어가고 있지요. 아크, 세상에 이렇게 향기가 나는 예쁜 꽃을 바라봅니다. 벌 한 마리가? 아구, <laughs> 안녕하세요. 벌 좀 보세요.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금 노란 게 아니라 약간 좀 뭐랄까, 이렇게 색상 좀 보세요. 가까이서 보면은 꽃 한 송이 한 송이가 그냥 사소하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쁘게 탐스럽게 이렇게 생겼어요. 나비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얘는 여기에서 이제 또 다른 잎사귀를 내고 있네요. 와, 진짜 가다 보면요 이렇게 예뻐요. 타잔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얘는 아직 진짜 포도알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와, 여기 좀 보세요. 아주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아이고, 신나라. 향기가 이만저만 향기가 아니에요. 어우, 세상에. 어우, 벌이 꽃향기 맡고서 얼마나 많이 오는지 몰라요. 이 옆에 있는 이 나무에. 생각보다 남부지방에서 이 자라는 얘는요 엄청나게 커요. 키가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아유, 참 싱그럽고 좋아요. 아유, 정말 좋습니다. 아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아, 참 좋죠? 이 꽃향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이 향기는. <laughs> 그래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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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요. 가면서 분석을 해요. 아, 얘는 왜 노르스름할까? 얘는 하얀데 얘는 왜 노르스름할까? 뭐의 차일까? 가면서 또 분석을 합니다.
<gasps> 아구 세상에나 이렇게 많은, 이게 나무란 말이죠. 나무인데 이렇게 하얀 꽃이 피는데 이 꽃이 엄청나게 향기로워요. 그래서 이제 이 향기에 취해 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걸어가고 있지요. 아, 햇살 좀 보세요. 햇살. 어우, 뜨거워라. 아, 엄청 뜨거워요. 날씨가. 아주 햇살이 그냥. 조금 빨리 걸어볼까요? 파워워킹인데? <laughs> 아, 뜨겁습니다. 자, 그래도 초록초록한 걸 보고서 건너라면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엄청 더워요. 자, 덥게 생겼죠? 여기 이제는 여기 한 10차선인가? 1, 2, 3, 4, 1, 2, 3, 4, 아, 8차선 도로네요. 8차선 도로. 빨간색 보이시죠? 아, 또 더워라.
근데 제가 이제 저도
<gasps> 엄청 더워요. 어우, 더워라. 이제 왜 차들이 이렇게 멈췄는가? 이제 신호등, 신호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 동네로 좀 이동할까 지금 그래요. 아, 뜨거워라. 엄청 뜨거워요. 아, 진짜 더워요. 진짜 더워요. 정말 덥습니다. 많이, 파란불이죠? 자, 걸으시지요. 아, 뜨거워라. 아, 엄청 뜨거워요. 어, 정말 뜨겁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8차선 도로예요. 맞죠? 쳐봐요. 1, 2, 3, 4, 8차선 도로예요. 엄청 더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라, 뜨거워라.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아, 뜨. 요런 의자 어떠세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아주 그냥 예술적으로 도레미파솔라시. 오, 도레미파솔라시. 이렇게 생겼어요. 아, 너무 덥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어머, 가다가 더워도 볼 건 보고 가야죠. 어머, 너는 뭐 이렇게 칭칭 감고 있니? 너 칙이니? <laughs> 너 칙이야? <laughs> 칙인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더워요. 어우, 뜨거워라. 어우, 장렬한 이 태양, 이 태양빛. 아, 뜨겁습니다. 아, 또 잠깐만 봅시다. 그늘을 찾아야 되겠어요. 그늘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라. 뜨거워요. 어머, 뜨거워라. 엄청나게 뜨거워요. 그래도 더워도 뭐는 해요? 운동은 해요. 아, 가다가 또 예쁜 꽃. 아, 또 저러면은 또 어디로 가고 싶냐고요? 커피 마시려고 지금 나왔어요. 아, 그런데 발은 발걸음이 닿는 대로 가는 거예요. 자유롭게 가요. 자유롭게. 가다 보면 이렇게 예쁜 플라워가 있어요. 그러면 또 한참을 들여다봐요. 가다가 발걸음을 잡고 있어요. 너무 예쁜데? 어머, 소고기 10,000원이에요? 또 흔들리는데? 저 집에 들어갈까? 참아야죠. <gasps> 아, 세상에나. 아, 뜨거워라. 가다 보면은, 아우, 우리 또 고양이들, <gasps> 아, 우리 야옹이, 아우, 두고 왔는데 그 야옹이 또 생각나네요. 아우, 휴게소 야옹이. 아, 세상에, 야옹이. 아, 가다 보면 또 이렇게 예쁜 화분 있어요. 화분 있으면 또 이렇게 들여다봐요. 너는 뭐니? 어머, 세상에. 이거 어항 속에 넣으면 애들 여기다가 새끼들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어머, 핑구도 있네? <laughs> 아, 뜨겁습니다. 많이 뜨거워요. 어우, 뜨거워라. 이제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아우, 정말, 또 여기 또 이쁘네. 예쁜 꽃들이 있어서요. 나 달맞이 꽃이에요, 얘는. 나 달맞이 꽃. 아, <gasps> 얘는 유추리나무 같은데. 아, 뜨거워. 엄청 뜨겁네요. 아, 도대체 나의 발걸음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더워가지고요. <gasps> 어우, 세상에 저게 뭐 심리상담센터도 있네요. 일단 생각나는 것은 아가 생각이 나는데요. 아가 먹고 싶네요. 아, 뜨거워라. 이렇게 여기는 토지 임대네요. 토지 임대. 오, 가다 보면은 이만큼을 임대를 한다고. 아, 그래서 어머 세상에. 음, 땅을 임대하신다. 어머 세상에. 이렇게 노는 땅도 있어요. 어, 신기하죠? 어머, 여기 아빠하고 딸내미 또 있네요. 아빠하고 딸내미. <laughs> 아, 더워라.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일단요. 저기가 카페는 카페인데 스터디 카페잖아요. 근데 그 옆에 오픈했다라고 했죠? 어떡하면 좋아. 이 집 어떡해요. 어, 한 테이블밖에 없네요. 아, 두 테이블밖에 없네요. 저 옆으로 살짝 돌아가면은 오픈한 데 있잖아요. 그 집 가려고요. 싸고 맛있는 데로 가려고 이동 중입니다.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뜨거워라. 보이시죠? 보여요, 안 보여요? 아메리카노 1,000원이요. 오픈한 거. 그래서 오픈 기념. <laughs> 아우, 신나. 1,000원 행복 만끽하려고 여기까지 왔네요. 엄청 걸어서요. 아, 뜨거워라. 자, 터치했어요. 터치했어요. 그 다음에 커피. No. Size up 했어요. 한 끼. 하기, 끼. 디카페인 변경? 디카페인, 뭐지 이게? 디카페인 변경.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이면은 제로고 디카페인이면 500원 받겠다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문 담아요. 담기. 1,800원이에요. 왜냐? Size up 했어요. Size up. 네요. 신용카드 맞고요. 예. 제가 좋아하는 자리 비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아, 뜨거워라. 엄청나게 더워요. 엄청나게 더운데요. 진짜 요렇게 요렇게 덥습니다. 많이 더워요. 사람들 바글바글해요. 이유인즈 싸요. 그러면은 얼마나 싼가 한번 볼게요. 엄청 싸요. 엄청 싸요. 한번 보세요. 아메리카노 한 개, 한 개 1,000원인데 제가 여기다가 오리지널에다가 size up을 시켰어요. 많이 먹으려고요. 800원을 얹어주셨네. 그래서 1,800원. <gasps> 그러니 그 옆에 스터디 카페 망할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아요. 테이블이 두 테이블이에요. <gasps> 여기는 바글바글해요. 어우, 정말.
경쟁 시대라 어쩔 수가 없죠. 경쟁 시대라 어쩔 수가 없어요. 아우, 정말. 그래서 참 많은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은 경쟁이긴 경쟁인데 너무 밀착되어 있어요. 저기 배스킨라빈스, 서리원, CU 있죠? 고깃집 있죠? 여기 율촌 식당 있죠? 저는 56번입니다. 56번. 그래서 네, 56번. 56번이요. <laughs> 네. 네. 와우. 여기 사이즈, 엄청나게 양이 많죠? 엄청나게 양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1,800원이면은 싸죠. 엄청나게 싼 거죠? 어디 온지 아시죠? 그레이 피플에 다시 왔어요. 그레이 피플에 다시 와서 커피를 마시는데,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고, 주문이 <laughs> 빵에서 나오시고, 어떻게, 어머, 어머, 저 국어쌤이에요. 어머, 장관님 아니에요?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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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아, 이분들. 아직도. 저는 네이버에 조윤선 운동으로 치셔야만 돼요. 조윤선 운동으로만 치셔야만, 그래야만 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laughs> 자, 이렇게 시원하게 이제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이제 바깥에 사람들 오고 가는 모습도 이렇게 지켜보면서, 아, 이 세상에 재밌는 구경은 사람 구경이 그렇게 재밌어요? 사람들 이렇게 바라봐요. 그리고 분석해요. 아, 저 아저씨는 무엇이 그렇게 바쁘실까? 아이고, 손에서 핸드폰을 놓지를 못하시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쵸? 차들도 엄청나게 많죠? 4차선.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는 찜해놓은 자리예요. 찜해놓은 자리. <laughs> 제가 찜해놓은 자리예요. <laughs> 아침에 그 식사를 준비하는 거가 있는데 뭐 내일 예고를 한다면 병아리 콩이요? 병아리 콩이 쿠팡에서부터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식사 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가고 있어요. 왜냐면은 진짜 이제 조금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이제 칼로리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난리 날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구조가 참 재밌어요. 이게 돌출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엄마가 무슨
보세요. 거의 뭐 원통형이 하나가 딱 하니 들어있어요. 원통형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건물의 그런 기둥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밖을 보면은 전보산대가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전보산대 보기 힘들죠? 여기는 전보산대가 보이고, 그리고 저기 보면은 V자로 구름이 그렇게 쫙 V자 손으로 이렇게 쫙 V한 것처럼 보이시죠? 이거? 요런 사물도 스케치하면서 바라봐요. 그리고 요 집은, 여기는 보니까 여기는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드나 봐요. 재밌네요. 그쵸?
자기 딸내들 주관적으로 뭘 평가한다는 거 아니야, 엄마가.
자, 저는 이제 커피 마시고 여기서 이제 쇼츠 작업을 이제 하려고 그래요. 오면은 당연히 빵이 이게 상당히 저에게는 매력적인 부분이기는 해요. <laughs> 이렇게 커피 보면서도 빵이 생각나네. 아, 또 가서 구경해 봐야 되겠다. 빵이 있을래나? 빵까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참아야 돼요. 아, 진짜 빵까지 먹으면 큰일 나겠. 적인 갈등을 여러분들이 보신 거예요. 제가 빵 먹고 싶은데 빵을 안 먹, 어머, 파리 한 마리 또 있네, 여기. 아구, 파리도 한 마리가 그냥, 아우, 귀여워라.
뭐라고 물어봐요? 야, 이제 신입이야, 신입. 32살.
자.
32살에 뽑혔어, 신입사원.
자, 시원하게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저는 이제는 파리도 관찰하면서
아, 민정이 궁금해하더라고. 내가 물어보기 좀 뭐하잖아.
Size up 기본이에요. 이제 더워요. 엄청나게 더워서 size up해서 먹어야만, 그래야만 조금 더 기분이 좋고, 여기서 조금 앉았다가 갈 거니까 그래서 필요하죠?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주연이
1,800원의 행복입니다.
다 잘 맞추더라고.
<laughs> 잘 지냈어요?
미안한데.
자, 19분? 19분밖에 안 됐어요.
유진이 전화돼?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이렇게 간접 조명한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그러니까 벽 밑에다가 거기에다가 이제는 노란색이 보이잖아요. 아, 정말 은은한 광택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저기 한식 뷔페 율촌식당은 여전히 9,000원에 판매를 하시죠. 건물주라서 상가비가 안 나가니까 3시까지만 영업하고, 그리고는 예, 카페 맞아요. 3시까지만 영업하고 문을 확 닫아버려요. 그리고 빨간 날 다 쉬어요. 토요일, 일요일 장사 안 해요. 그래서 이게 건물주가 되면은 그렇게 좀 편리하게 사시는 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와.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여기가 4차선 도로라 사실은 어수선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보면 재미가 있어요. 차들도 들여다보면서 저 사람 인생은 어떻게 살아왔을까? 저 정도 차를 유지하려면은 차량 유지비가 얼마가 들까? 막 이러면서 계산하면서 <laughs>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목적 있는 삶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쪽으로 이끌어 주니까요. 그쵸? 그래서 저도 목적 있게 이렇게 size up 시켜가지고 편집하고요. AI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답을 찾고, 편집하고, 요렇게 이제 가려고 해요. 그리고 요리 부분에 있어서는 장아찌? 장아찌 부분이 상당히 많이 눈에 띄어요. 요즘에 마늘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마늘 장아찌 어떻게 담지? AI한테 물어보려고요. <laughs> 잘 보냈어요. 파리야, 너 왜 어떻게 들어왔어? <laughs> 잘 지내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